2025년 8월 26일 화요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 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1 유튜브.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대한민국, 미국의 51번째 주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리짜이밍 총독일 때만 가능한 거예요. 모든 것이 은혜, 모든 것이 감사입니다. 셔트 1. 악인의 삭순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미군기지 소유 등기권 미국 정부가 다 가지면 중국이든 북한이든 우리나라를 침범하면 그것은 미국에게 도전하는 것이 됩니다. 셔트 2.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확인되었기 때문에 마음 놓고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령을 내렸던 것입니다. 자신의 운명은 하늘에 맡기고 죽으면 죽으리라. 혜택은 우리 국민이 참 감사한 일이죠. 셔트 3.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네네인쇄 유튜브. 전 세계 패권왕 미국 USA의 대빵 트럼프에게 리짜이밍이 원한 것은 단 하나. 달라는 대로 다 드리겠습니다. 제시하는 모든 조건에 동의할 테니 공식 석상에서 망신만 주지 말아주세요. 제발 플리즈. 셔츠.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트럼프 대통령을 만난 모든 웬만한 사람들은 착해지던데 리찰밍도 착해져서 윤 대통령 부부 풀어드리면 얼마나 좋을까요? 셔트 8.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안미경중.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 그런 것이 어디 있습니까? 국방비 정액해드리고 안보도 미국, 경제도 미국이자. <laughs> 띠용. 진작 말하지. 나는 우파입니다 했으면 그동안 욕 안 했잖아. 이런 극우를 봤나. 아부 아침에 절정판. 북한의 트럼프 월드 세우셔라. 띠용. 수요가 있어야 공급이 있지. 허허 벌판에 뭘 세우라고? 별 미친놈 다 보겠네. 정치인 나부랭이가 전직 사업가에게 뭐라는 거니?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부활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파송된 빛의 전사입니다. 할렐루야. 윤 어게인.